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타협은 없다. 권총 오천억 깡그리 밝히자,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김태원 감독님의 젊은 시절 사진입니다. 네, 이 영화로 한평생을 살아오시면서 사회적 공인으로 활동을 해오셨는데, 뭐 요즘에 교주가 뭐 계속해서 이 감독님 관련해 가지고 여러 가지 논란이 있습니다. 네, 감독님의 영화, 네, 영화에 대해서 뭐 응? 감독님이 교주를 위한 뭐 영화를 뭐 찍기로 했다. 그것을 어떤 유명 인사가 그것을 뭐 명했다, 뭐 이래가지고 논란이 있고, 그 논란이 이어져 오고 있고, 제가 그 영상을 올렸고요. 또 최근에 이 교주가 계속해서 권총 얘기하고 뭐 오천억, 삼천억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, 또 뭐 삼천억 관련해서는 뭐 정아무개 무슨 교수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, 또 어떤 인간들은 뭐 삼천억을 요구한 게 정땡땡 하면서 뭐 정인태 신지식인, 뭐 정인태 뭐 이런 것들을 올려놔서 연상케 하고 이런 일들을 벌이고 있는데, 이게 무슨 수법인가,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타협은 없다라는 거예요. 네, 타협은 없다. 모든 거 깡그리 밝히자. 경찰, 검찰에서 싹 밝히고, 언론 방송에서 싹 밝히고, 그리고 우리도 최선을 다해서 진실을 알리겠다. 절대로 손바닥으로 하늘을 못 가리고 진실을 가리지 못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 저도 뭐 요즘에 뭐 정인태가 무슨 오백억을 요구했다, 정인태가 삼천억을 요구했다, 이렇게 떠들어대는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있는데, 이거 다 경찰, 검찰에 싹 다 고소해가지고 아주 다시는 그따구 수법들을 쓰지 못하게끔 강력하게 대응을 하겠다. 저도 그렇게 지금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타협이 절대 없는 그러한 정황이고, 이 권총 오천억 이거 모든 것을 싹 다 밝혀야 될 그러한 상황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네, 여기도 보면은 교주 시설에다가 삼천억을 내놔라, 이천억을 내놔라, 처음에는 오천억을 내놔라. 네, 이게 뭐 처음엔 오천억 내놔라, 또 삼천억 내놔라, 이천억 내놔라, 이젠 오백억 내놔라, 또 저 건물 두 개를 달라, 정, 그 정 아무개는 건물을 두 개 달래, 그거 주면 안티 안 하겠대.
그자들의 책임자가 나한테 삼천억을 끝까지 요구했던 자야. 나하고 그 사람하고 일면식도 없던데 왜 와서 삼천억을 내놔라, 이런 얘기들을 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모든 진실을 싹 다 밝혀야 될 그러한 정황이다. 그리고 삼천억을 내놔라, 오백억을 내놔라, 천억을 내놔라, 권총을 들고 여기 와서 머리에다 총을 대고 돈 내놔라, 뭐 이런 발언들. 네, 이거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죠. 또 삼천억을 요구했으니까. 그러면서 돈을 요구한 기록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. 계속 전화로 돈 내놔라, 돈 내놔라. 나를 언제 봤다고 내가 돈을 줘요? 그 사람들, 나는 아직도 정아무개 얼굴도 몰라. 무슨 교수가 있다며? 이렇게 에, 발언을 했습니다. 이 참 심각한 이 발언들인데요. 이런 발언들이 몇 주간 이어진 겁니다. 그래서 이 몇 주간 이어진 이런 발언에 대해서 진실을 밝혀야 된다. 또 이렇게 되면 공범으로 엮여 가지고 삼천억 내놔라, 천억 내놔라, 내가 녹음을 가지고 있어. 그 사람들이 삼천억 내놔라, 천억 내놔라, 그 사람들하고 한패가 됐잖아. 공범이 됐잖아. 이 사람들 보니까 삼천억 내놔라 다 녹음돼 있어. 녹음돼 있다고. 예, 그러면서 예, 이 교주한테 삼천억 받아 내자 뭐 이러고 있어. 예, 이렇게 지금 예, 얘기를 해온 거죠. 네, 이런 부분들이 그냥 예, 넘어갈 예, 그러한 부분들이 예, 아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계속해서 이런 에, 뭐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이런 발언들이 나왔던 거예요. 또 내가 잡혀가느냐, 그들의 음모가 들통이 나느냐, 삼천억 내놔라, 오백억 내놔라 이런 소리를 안 했어야지. 에, 그게 전부 녹음이 돼 있는 거야. 그게 목적이라는 거야. 그들끼리 싸움이 붙었어. 박아무개 여사와 그들이 갈라섰어. 그래서 박아무개 여사가 그들의 전체 음모를 폭로했어. 걔들이 뭘 협잡하고 있다는 걸 폭로한 거야. 받는 돈의 오십 퍼센트를 먹겠다는 등. 네, 이 박아무개 여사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에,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서 전에 그 임원 하나가 에, 교주하고 몰래 에, 미팅, 에, 몰래 만남을 추진한 것이 사실로 확인됐고, 에, 몰래 만남을 추진하다가 들켜가지고 제명됐죠. 제명. 제명됐지. 예, 이 갈라섰다. 그래서 박아무개 여사가 그들의 전체 음모를 폭로했다. 네, 그래서 이 박아무개 여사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전체 음모를 폭로했다. 네, 아주 그냥 경찰, 검찰, 언론, 에, 또 유튜브 모든 것을 다 드러내고 진실을 밝혀야 된다. 예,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걔들이 뭘 협잡하고 에, 있다는 걸 폭로한 거야. 네, 받는 돈의 오십 퍼센트를 먹겠다는 등, 네, 모든 거 다 밝혀야 됩니다. 저는 이제 이 사건, 네, 이 사건에 관심이 있습니다. 네, 뭐 이 뭐 오천억이든 뭐 삼천억 이런 데는 관심이 없어요. 예, 저한테는 이거는 그냥 하나의, 예, 수에 불과한데, 이 사건, 그리고 그동안 국회의원 출마를 강요받았던 사람들의 증언, <clears throat> 그리고 예, 성추행 의혹을 제기한 사람들의 이 발언, 또 썩지 않는 우유 피해자들의 발언, 그리고 반사회적인 이 종교 장사행위, 뭐 천국 티켓을 판매한다든지 대천사를 판매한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사회를 교란시키고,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또다시 국회의원 출마를 한답시고 또 나와가지고 또 이 혹세무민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들, 이런 것들을 보면서 대한민국이 이대로 흘러가서는 안 된다라는 에, 그러한 생각들을 깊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문제를 반드시 뿌리 뽑아야 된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는 건데요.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공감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밝히고, 그리고 양주 경찰서에서 김태원 감독님한테 연락이 왔다 하니, 네, 이제 모든 과정을 깡그리 밝힐 수 있는 순간이 왔다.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모든 것을 대국민 공개적으로 하여 진실을 반드시 밝히겠다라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립니다. 타협은 없다.